우린 또 한 번 아이어를 잃었다. 아이어를 되찾겠다는 내 완대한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다. 이대로 있을 순 없다. 젤나가 중추석은 코랄의 테란들에게 있다. 제라툴의 예언이 맞다면 그 중추석이 우릴 구원으로 이끌 것이다. 사령관 레이너를 오랜 시간 만나지 못했으나 난 그가 중추석을 우리에게 줄 것이라 믿는다. 우린 또 한 번 아이어를 잃었다. 아이어를 되찾겠다는 내 완대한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고 난 나의 동족들을 실망시켰다. 이대로 있을 순 없다. 우린 또 한 번 아이어를 잃었다. 회피도야!
프로토스 함선, 여기는 사령관 제임스 레이너. 아르타니스? 이야, 이게 얼마만이야, 친구.
레이너 내 친구여, 한창 바쁜 모양이로군.
뭐, 늘상 하는 일이지.
이자들은 대체 누구지?
뫼비우스 특전대라고 나루도 박사 밑에서 일하던 정의 호위군이야. 놈들이 코프롤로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어. 보고에 따르면 혼종이 공격을 이끌고 있다고 하더군.
그렇다면 아몬은 온 세상에 손을 뻗친 셈이네.
격병을 보강해! 세븐 알파 지점으로 이동! 전선을 형성해야 한다. 놈들이 우리의 궤도 방어기지인 하늘방패를 장악했어. 그곳에 대기평형 유지장치를 파괴한 것 같아. 빠르게 하강하고 있어. 추락하는 순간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끝이야.
우리가 막겠다, 사령관. 그들의 함대를 공격해 적의 접근을 저지하라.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군, 친구.
신관이시여, 병력을 전투에 투입하기 전에 전쟁의회 안에서 우리의 군사 능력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난 중추석을 찾겠소, 제라툴. 그대의 유산을 이어가겠소. 카락스, 칼라의 빛을 통하지 않고도 그대의 슬픔과 고통이 느껴진다. 아둔의 창이 그대를 기쁘게 하지 않는가?
바로 그겁니다, 신관이시여. 칼라가 없으니 마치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전 그대의 감정을 느낄 수도 그대의 깊은 생각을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다른 차원 장인들의 의견을 청할 수도 없습니다. 전 혼자가 됐습니다.
나 역시 우주의 진공 속에서 홀로 몸부림치는 듯한 단절감을 느낀다. 하지만 형제여, 그대는 혼자가 아니다.
생각해보면 암흑기사단은 지금껏 이런 상태를 견뎌왔군요. 앞날이 순탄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카락스, 비록 우리가 칼라에 의지할 수 없다고 해도 우린 하나 되어 일어설 것이다. 우린 견뎌내야만 한다. 다른 방법은 없다. 제임스 레이너, 운명이 그를 아몬의 전쟁에 휘말리게 하리라는 걸 왜 몰랐단 말인가? 아몬은 뫼비우스 특전대를 보내 테란을 학살하고 있다. 우리 프로토스를 이용해 프로토스를 공격하고 있는 것처럼. 난 중추석을 찾겠어, 제임스 레이너. 운명이 또 한 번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 제임스 레이너.
운이겠지.
운이란 건 철저히 인간의 관점으로 본 개념이다. 우리 프로토스는 사건의 동시성 뒤에 숨겨진 더 큰 설계를 보지.
당신이 어떻게 보든 결과는 똑같아. 그래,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온 거야, 아르타니스?
제라툴은 그대들이 갖고 있는 그 유물, 중추석이 우리를 젤나가로 인도해 줄 것이라 믿었다.
제라툴은 어디 있지?
암흑 정무관은 아이오에서 쓰러졌다. 그의 마지막 희망은 내가 그의 여정을 이어 아몬을 막을 방법을 찾는 것이었지.
젠장. 그 여정이 결국 그렇게 끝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그의 빈자리는 크다. 그와 친구였다고 들었는데.
제라툴의 그 망할 예언 때문에 유물을 손에 넣는다고 엄청 고생했지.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제라툴이 그렇게 말했다면 가져가. 이제 당신 거야. 그런데 일단은 도시부터 구해야겠어.
계승자, 정지장에서 나온 건가?
그녀에겐 아직 신경삭이 있습니다. 칼라와 연결돼 있습니다.
잠깐, 저는 로하나, 벨라리의 대계승자이자 그대의 전쟁의회 고문입니다. 그대가 이곳을 지휘하는 집행관이로군요.
그대는 어둠의 존재의 지배를 받지 않는군. 어떻게?
저의 생각 하나하나에 어둠이 머무르는 게 느껴지지만 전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저의 동료 계승자들은 칼라의 물결을 제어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전 이 사악한 힘을 물리치고 그대를 더 잘 섬길 것입니다. 전 다른 계승자들처럼 정지장에 들어가기 전까지의 프로토스의 기억과 성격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대의 전술적 결정을 과거 집행관들과 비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함실에서 그대는 모든 병력 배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난 델람의 신관 아르타니스다. 우리 문명의 남은 생존자들을 이끌고 있다. 그대의 기억은 분명히 쓸모가 있다, 로하나. 하지만 명심해라. 그대가 타락하는 순간 난 지체 없이 그대를 처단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전 시련을 맞이할 준비가 됐습니다. 오십시오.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성 패널이 기다립니다. 신관이시여. 준비되시는 대로 시작하시지요.
대계승자에 대해선 이야기로만 들었는데 이 함선에서 대계승자를 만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놀랄 일은 아닙니다, 신관이시여. 자매들과 저는 특별합니다. 태어난 후 줄곧 칼라의 면모를 모두 익히는 훈련을 받았으니까요. 전 그 진짜 깊이를 체험했습니다.
뛰어들었죠. 이 능력 때문에 우리가 정지장에 들어가도록 선택된 겁니다. 가장 위급한 순간에 우리가 그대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게 말입니다.
그대 자매들이 다른 대함선에 타고 있었다고. 그렇다면 모두
칼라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이어가 적의 침공을 받았던 그때. 전 압니다. 우리에게 닥친 비극을 그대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끔찍한 짐을 그 어깨에 짊어지고 있군, 로아나.
그걸 견디는 게 제 운명입니다. 이 함선을 만들어낸 선각자들이 예견했던 운명이죠. 전 그 지혜를 믿습니다, 신관이시여. 반드시 제 소명을 다할 겁니다. 그대와 마찬가지로요. 전 이 능력 때문에 전 그 진짜 깊이를 체험했습니다. 감정과 기억의 무한한 전 그 지혜를 믿습니다, 신. 구성 패널에서는 우리가 접한 프로토스 기술에 기반하여 아군 군대를 원하는 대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사 범주를 선택하십시오. 이제 두 진영 중 하나를 골라 다음 전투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진영 지정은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전장에서의 필요에 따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많은 전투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진영을 선택하고 전투를 승리로 이끄십시오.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노라.
내가 돌아왔다.
하늘방패가 큰 위험에 처했어, 친구. 하늘방패를 다시 가동시키지 못하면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핵폭탄에 맞먹는 충격을 받게 될 거야. 뫼비우스 특전대 병사들이 지금 하늘방패 위에 있어. 자살 특공대나 다름없는 놈들이지. 죽는 한이 있어도 공격을 멈추지 않을 거야.
이거 안 좋은데. 하늘 방패가 오래 버티진 못하겠어. 이 속도라면 길게 잡아도 10분 안에 우리의 수도 위로 곤두박질 칠 거야.
그대의 말이 맞다, 사령. 뫼비우스 특전대가 지금 이 순간도 기지의 대기 평형 유지 장치를 무력화시키고 있다.
손상된 장치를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런데 그건 뫼비우스 특전대가 뭐라도 남겨놨을 때 가능한 얘기야. 아르타니스, 저 녀석들을 처리해주면 내 부하들이 그 평형 유지 장치를 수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필요한 시간을 벌 수 있어.
서둘러 이동해야 합니다. 평형 유지 장치 5개의 동력이 모두 복구되어야 기지의 추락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용기를 늦추지 않는다.
중앙 평형 유지 장치가 근처에 있다. 그걸 먼저 확보하면 나머지 네 곳을 공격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
누구도 우릴 꺾지 못하리. 우리의 결의는 영원. 누구도 방심하지 않는다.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사령관, 이제 수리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
고마워, 아르타니스. 내 부하들이 이곳에 감지탑을 건설하고 있어. 뫼비우스 특전대가 이 지역을 통과하면 경고해 줄 거야.
영원히
뫼비우스 특전대가 우리 쪽으로 움직인다. 카락스, 아둔의 창의 무기 체계를 가동하라.
하지 않는.
폭격 시스템 가동, 궤도 폭격을 준비합니다. 이제 아둔의 창의 명령창에서 궤도 폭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전방에 전자기 무기가 감지됩니다. 무기에서 나오는 파동이 우리 보호막을 천천히 손상시킬 겁니다. 가능하면 무기를 파괴해야 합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하면 향후 아둔의 창의 동력 레벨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 추측이 맞았습니다. 이 태양석 반응로를 활용하면 태양핵의 에너지 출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지에 이런 장치가 2개 더 감지됩니다. 가능하면 장치를 모두 찾으십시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내구도 추정치를 갱신합니다.
잘했어. 수리 인원이 그쪽으로 가고 있어. 조심해. 뫼비우스 특전대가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킬 증원군을 보내기 시작했어. 저항이 만만치 않을 거야.
뫼비우스 특전대, 우리 연결체 지점을 공격하려 방어병력을 전개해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현명한 선택이군. 내 능력을 원하는가?
해양석 방어물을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신관이시여, 관문 중 일부만 차원 관문으로 변환되었습니다. 소환 방식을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뫼비우스 특전대가 저곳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궤도 폭격을 사용하면 저들의 방어를 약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 여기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내 심장에 흥미롭군.
세 번째 평형 유지 장치를 확보했다.
알았어. 수리 작업을 진행하지. 아, 뫼비우스 특전대 녀석들 독이 단단히 오른 모양이군. 엄청난 병력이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키고 있어. 병력을 충분히 모아서 공격하라고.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이제 적의 손에 남아있는 평형 유지 장치는 하나다. 서둘러야 한다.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난다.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이제 적의 손에 남아있는 평형 유지 장치는 하나다. 서둘러야 한다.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차가운 것. 현명한 선택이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현명한 선택이군. 따르겠다. 따르겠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마지막 태양석 반응로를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반응로를 최대한 빨리 설치하겠습니다.
우리는
레이너, 내 친구여. 하늘 방패는 안정화되었고 뫼비우스 특전대는 후퇴하고 있다.
호너 제독이 곧 기지를 통제할 거야. 이번 건 자네에게 정말 큰 빚을 졌군, 친구. 정말 대단했어, 아르타니스. 하늘 방패는 정상화됐고 이제 지상으로 병력을 투입할 계획이야.
우리도 지상으로 가 중추석을 회수하겠다.
안 좋은 소식이 있어. 아래에 있는 친구들도 같은 생각이었나 봐. 우리가 싸우는 동안 황궁이 공격받았어. 보안 자료에 따르면 중추석을 뺏긴 것 같아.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지. 비가 왔다면 항상 퍼붓는다고.
친구여, 그 말이 어떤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다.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잠깐, 정보가 들어왔어. 뫼비우스 특전대 후송팀이 베넷 항구로 가고 있어. 중추석을 갖고 말이야.
도망치게 둘 순 없다.
신관이시여, 태양핵을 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 내셔서 한번 들러주십시오.
아몬은 뫼비우스 특전대를 보내 테란을 학살하고 있다. 우리 프로토스를 이용해 프로토스를 공격하고 있는 것처럼. 난 중추석을 찾겠소, 제라툴.